안녕하세요, 흑백게임입니다. 오늘은 이제 월드탐험의 새로운 이벤트가 열렸죠. 바로 한량한 고지인데 이 한량한 고지 같은 경우는 나온 지가 좀 됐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좀 늦게 올렸어요. 일단은 한번 저는 클리어를 한 상태여서 탐색 종료를 누르고 다시 한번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B
자, 먼저 시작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두 곳에 악마 성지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빠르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마지막 헤드급 보스를 잡을 때 많이 어려워하시던데 유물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어쨌든 아마 대부분 이제 종족으로 레오프론을 많이 쓰실 거니까 레오프론에 해당하는 유물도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특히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악마를 잡을 때마다 공격력이 상승하는 그 유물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클리어는 도움이 돼요. 아니면은 이제 약한 악마 한 두 마리 정도 남겨두고 막판에 이제 에너지를 다 채운 후에 도전하면은 도움이 더 된다는 말도 있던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에너지 다 안 채우고 갔는데 클리어가 되긴 됐어요. 도움 되는 건 맞긴 하겠죠.
B
자, 그럼 이어서 이제 하면은 두 마리의 이제 악마를 잡게 되면은 이렇게 대포가 있는데, 우선은 이 벽이 올라가 있으면은 대포가 안 닿기 때문에 이 레버로 우선은 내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대포 같은 경우는 위에 이렇게 초록 불빛이 돌아야 사용이 가능하고, 초록 불빛이 없으면은 망령포를 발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발사를 해서 다른 대포에도 망령의 불꽃을 붙여줘야 돼요. 이렇게 한 후에 궤도장치를 통해서 한 칸 위로 옮기면은 포탈이 이동하게 되죠. 그 후에 망령포를 쏘게 되면은 포탈을 통해서 또 밑에 있는 망령포에 불꽃이 또 이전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 밑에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잡는 이제 헤드급 보스이니까 여기는 가장 마지막에 갈 거고, 우선은 이 앞에 있는 통나무통을 부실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차원문 장치를 일단 올려야겠죠. 그래야 이 통나무와 위치가 똑같아질 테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이 밑에 초록색 레버를 한번 움직이시면 됩니다. 한번 움직이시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망령포에 붙었기 때문에 여기를 발사해서 차원의 문에 넣게 되면은 바로 위로 이동하게 되죠. 그러면은 이렇게 통나무통을 부시고 옆으로 이동할 수 있는 거죠. 벽은 다시 보라색 레버를 통해서 내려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어차피 다시 올 거니까 뭐 지금 굳이 내릴 필요 없는 것 같고, 일단 한번 옆으로 넘어가 보죠. 여기는 악마도 이제 잡아주시면 되고, 이쪽에는 악마도 잡아주시면 돼요. 자, 우선은 이제 밑으로 갈 길을 뚫면서 악마들을 잡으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를 잡게 되면은 또 새로운 궤도장치를 또 움직일 수 있죠. 새로운 궤도장치까지 길을 뚫었다면은 먼저 대포를 이 노란 색깔 비석 위에 옮기시면 됩니다. 한번 옮기고, 그다음 위에 노란색 레버가 있죠. 이걸 한번 움직여 주시면 돼요. 움직여 주시고, 그러면 밑에가 올라오게 되죠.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옆에 있는 또 차원문 장치를 또 옮겨줘야 돼요. 그러려면은 파란색 레버를 한번 클릭하시면 돼요.
그러면 일단 진영은 완성이 됐고, 차원문을 통해서 여기에 있는 망령포에 이제 불꽃을 붙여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처음에 있던 위치로 돌아가야 됩니다. 돌아가서 먼저 보라색깔 장치를 한번 건드려주고, 그 후에 초록색깔 레버도 한번 건드려주세요. 그 다음에 옆으로 옮기려면은 여기 밑에 존재하는 파란색깔 공간 장치가 있죠. 여기에 불꽃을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손의 문을 옮겨야 돼요. 그러려면은 궤도 장치를 두 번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알맞게 움직이게 돼요. 이런 후에 위에 있는 망령포를 발사하게 되면은 바로 딱 연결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옆으로 딱 이동이 되게 되죠. 이거 같은 경우는 항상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계속 여러 번 할 때마다 이렇게 꼭 두 번이 나오더라고요. 처음에 안 붙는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왜 이렇게 된지 모르겠지만 당황 안 하셔도 돼요. 어차피 불꽃이 붙게 되니까. 불꽃이 붙게 되면은 다시 보라색깔 레버를 눌러서 길을 만들어주고, 그 후에 다시 노란색깔 레버로 망령포를 밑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위에 있으면은 이제 옆으로 옮길 수가 없으니까 눌러서 이제 망령포를 내려주고, 그 다음에 망령포를 위로 옮겨주세요. 위로 옮기려면은 이제 궤도 장치를 두 번을 클릭하게 돼야죠. 두 번을 클릭한 후에 다시 노란색깔 레버 장치를 누르게 되면은 위에 있는 망령포와 딱 연결이 되죠. 밑에 있는 망령포를 발사를 해서 또 위에 있는 망령포에 붙여주고, 다시 노란색깔 레버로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는 이제 여기 위에 또 따로 공간이 보이죠. 여기를 이제 가게 될 건데, 여기를 가기 위해서는 파란 색깔 비석 위에 올라가면 돼요. 여기 올라간 상태에서 레버를 발동하게 되면은 바로 위쪽으로 이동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 포탈은, 주황색깔 포탈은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 공간이니까 지금은 클릭하실 필요가 없고, 여기 있는 망령포를 클릭하게 되면은 바로 앞에 있는 오크통을 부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길을 쭉 따라가면서 악마들을 잡으며 길을 다 뚫어주시면 됩니다.
B.
자, 이렇게 뚫게 되면은 파란 색깔 포탈과 빨간 색깔 레버가 존재하죠. 여기서는 먼저 빨간 색깔 레버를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옆에 있는 망령포가 올라가게 되고 포탈은 내려가죠. 이 상태에서 다시 위에 있는 주황 색깔 포탈을 통해서 이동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빨간 색깔 레버로 올린 이 망령포에 이제 불꽃을 또 달아야 이 왼쪽에 있는 오크통을 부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작업을 한번 할 거예요. 다시 파란 색깔 레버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밑에 있는 차원문에 이동하면서 이 옆에 있는 빨간 색깔 돌에 있는 망령포와 높이가 또 같아지죠. 그런 후에 다시 또 왼쪽으로 또 이동해야 됩니다. 다시 보라색깔 레버를 누르면 되는데, 이번에는 좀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많죠. 아마 바로바로 좀 클리어 못하게 하려고 그런 것 같은데, 결국에는 뭐 금방금방 <laughs> 깨는 일이 생기긴 했지만, 이렇게 하신 후에 다시 위에 있는 망령포를 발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다시 옆으로 이동을 하면서 왼쪽에 빨간 색깔 돌 위에 있는 망령포에 딱 연결이 되죠.
이렇게 불을 붙이신 후에 다시 또 오른쪽으로 또 이동을 해야 돼요. 다시 한번 보라색깔 레버를 움직여 주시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 초록색깔 레버도 한번 움직여 주세요. 여기 앞에는 이제 오크통을 부실 거니까. 그리고 오크통을 부시기 위해서는 이 차원의 문도 옮겨대서 한 번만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두 번 해도 되고 한 번만 해도 돼요. 어차피 길만 뚫으면 되는 거니까. 그런 후에 이번에는 이 밑에 있는 초록색깔 포탈로 이동을 하시면 돼요. 자, 이동을 하면은 다시 위로 이동을 하게 되고, 아까 불을 부셨던 이 망령포를 발사하게 되면은 왼쪽에 있는 이제 오크통이 이런 식으로 부서지게 되는 거죠. 이러면은 이제 다 끝난 거예요. 나머지는 이제 악마만 잡게 되면은 이제 클리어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내려갈 때는 이렇게 마법진으로는 내려갈 수 없기 때문에 무조건 포탈로만 이용을 하셔야 돼요. 이거 같은 경우는 확실히 좀 운빨이 좀 필요한 것 같긴 해요. 제가 지금 부캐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번에 클리어를 했고, 본캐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번의 도전을 통해서 클리어를 하게 됐는데, 확실히 유물이 이제 좀 좋게 나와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빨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악마를 안 잡아서 지금 유물이 없는데, 확실히 공격형 유물을 많이 먹게 되면은 클리어가 훨씬 수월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클리어가 안 된다면은 좀 여러 번 도전하시면은 금방 이제 클리어 하실 거예요. 어차피 길 뚫기도 하다 보면은 점점 적응이 돼서 빨라지니까. 이번에 보상 같은 경우는 그냥 뽑기권이어서 별거 없긴 하지만 그래도 운이 좋으면은 에픽 2개나 3개 정도는 먹을 수 있으니까 나쁘지 않긴 하죠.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제 한량한 월드탐험, 한량한 고지 이제 공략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